Say hi!
Kids.
버스 정거장. 저런, 버스에 새롭게 페인트 칠을 해서 버스 번호가 보이질 않아요. 몇 번 버스인지 잘 듣고 그 번호를 찾아 버스에 붙여주세요. 칠백 번 버스. 칠백 번 버스 출발합니다. 오백 번 버스. 에이, 다른 번호예요. 자, 오백 번 버스 갑니다. 백 번 버스. 백 번 버스 출발. 팔백 번 버스. 팔백 번 버스 갑니다. 구백 번 버스. 자, 구백 번 버스 갑니다. 삼백 번 버스. 삼백 번 버스 출발합니다. 육백 번 버스. 육백 번 버스 출발. 이백 번 버스. 이백 번 버스 준비 완료. 사백 번 버스. 사백 번 버스 갑니다. 백 번 버스. 이백 번 버스. 삼백 번 버스. 사백 번 버스. 오백 번 버스. 육백 번 버스. 칠백 번 버스. 팔백 번 버스. 구백 번 버스. 삼백 번 버스. 잘못 붙였어요. 다시 붙이세요. 잘못 붙였어요. 다시 붙이세요.